안녕하세요. 그림책 작가 인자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릴 그림책은 용기를 내 비닐장갑이라는 유설아 선생님 음, 그림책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음, 용기를 내 비닐장갑. 장갑초등학교입니다. 반짝 별빛 캠프. 서로 돕는 장갑 어린이, 장갑초등학교. 오늘은 별빛 캠프가 있는 날이에요. 장갑초등학교 아이들이 학교에 모였어요. 별빛 캠프는 한 학기에 한 번 장갑산에 올라가 별을 관찰하는 행사예요. 아이들은 모두 잔뜩 들떠 있었어요. 딱 한 명 비밀, 아니 비닐 장갑만 빼고요. 반짝 별빛 캠프 시간 방과 후, 장소 장갑산. 이 천체 망원경으로 별을 관찰할 거예요. 선생님, 목장갑이 망원경 만졌어요. 보물찾기도 해요. 쉿, 딸깍딸깍. 그만해, 고장나겠어. 비닐장갑은 교실에 못 들어가고 있네요. 비닐장갑은 걱정이 되었어요. 바람에 날려가면 어쩌지? 산에 불이라도 나면? 걱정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어요. 살려줘, 저리가 저리가. 거미가 붙었어요. 불이야. 어, 멍멍멍멍. 비닐 먹으면 어, 엉엉엉엉. 아, 멍멍이 아니라 <laughs> 엉엉이었군요. <laughs> 뱀한테 <laughs> 꽁꽁 묶였어요. 비닐장갑이. 비닐 먹으면 엉엉 큰일 나요. 상상이죠. 물론 걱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으, 아무래도 안 되겠어. 지금이라도 돌아가야겠어. 비닐장갑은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요. 아, 갈 수가, 어, 갈 수가 없어. 어, 거, 거미가 나를 자꾸만 따라와. 하지만 정신을 차렸을 때 이미 장갑산을 오르고 있었어요. 아이들은 신나게 노래를 부르며 산길을 걸어 올라갔어요. 우리는 씩씩한 장갑 어린이, 캄캄한 산길도 두렵지 않죠. 그런데 비닐장갑만 겁에 질려서 노래도 못 부르고 있습니다. 같이 가. 너무 깜깜해.
산꼭대기에 도착하니 깜깜한 하늘에 별이 가득했어요. 저건 북극성, 저건 오리온자리, 저건 금계자리, 저건 황소자리, 그리고 저기 저건 쌍둥이자리란다. 선생님의 손끝을 따라 움직이는 아이들의 눈동자가 별처럼 빛났어요. 우와, 쌍둥이 자리래. 와, 와. 쌍둥이 장갑은 신이 나서 엉덩이 춤을 추었어요. 별 관찰을 마치고 산을 내려가려 할 때였어요. 손전등이 깜빡깜빡 하더니 확 꺼지고 말았어요. 헉, 이게 왜 이러지? 선생님이 이리저리 살펴보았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헉, 아이들이 모두 겁에 질렸네요. 쌍둥이 장갑, 선생님이 나직한 목소리로 부르자 쌍둥이 장갑이 바짝 긴장했어요. 손전등을 망가뜨렸다고 야단 맞을 줄 알았나 봐요. 아까 딸깍딸깍 했잖아요. 너희들이 선생님이랑 친구들을 좀 도와줘야겠다. 왼돌이는 맨 앞으로 가서 서고 오른돌이는 맨 뒤로 가서 서렴. 자, 이제 다들 한 줄로 서서 쌍둥이 장갑의 줄을 잡고 천천히 내려가도록 하자. 쌍둥이 장갑은 고분고분 선생님 말에 따랐어요. 그런데 앞서가던 왼돌이가 그만 나무 뿌리에 걸려 넘어지고 말았어요. 으아! 선생님과 아이들이 한데 뒤엉켜 떼굴떼굴 구르기 시작했어요. 파닥파닥 떼굴떼굴. 어, 정신을 차려보니 모두 낭떠러지 아래에 있었어요. 딱 한 명, 비닐 장갑만 빼고요. 다행히 다친 장갑은 없었어요. 비닐 장갑아, 아무래도 네가 가서 어른들을 불러와야 할 것 같아. 선생님이 비닐 장갑을 올려다보며 소리쳤어요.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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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빨리! 비닐 장갑은 몸을 파르르 떨었어요. 마음은 그보다 더 떨렸죠. 어두운 숲속에서 금방이라도 무언가 튀어나올 것만 같았거든요. 하지만 친구들과 선생님을 도울 수 있는 건 비닐장갑밖에 없는걸요. 비닐장갑은 용기를 내 한 발을 뗐어요. 하, 하, 할 수 있다. 그때 숲속에서 노란 불빛이 어른거렸어요. 어, 혹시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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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 어느새 불빛이 하나둘 늘어갔어요. 너 너무 무서워. 아무래도 안 되겠어. 으, 어, 그럼 친구들이랑 선생님은 어쩌지? 비닐장갑은 두 눈을 찔끔 감고 다시 한 발을 뗐어요. 으, 너무 무섭다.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비닐장갑이 슬며시 눈을 떠봤더니 사방이 빛으로 가득했어요. 어, 반딧불이잖아. 어, 어, 저게 뭐야? 산자락을 따라 흔들흔들 내려오는 불덩이를 보고 구조대원들이 소리쳤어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그 불덩이는 바로 반딧불이를 품은 비닐장갑이었어요. 친구들이랑 선생님이 낭떠러지로 굴러 떨어졌어요. 어, 이렇게 <laughs> 가슴이 먹먹하죠. 어, 인자김 눈물 대장이에요. <laughs> 비닐장갑 덕분에 아이들과 선생님은 모두 무사히 낭떠러지 위로 올라올 수 있었어요. 선생님 힘내세요. 얘들아 위험하니까 어서 내려오렴. 고맙습니다. 우리도 커서 멋진 구조대가 될래요. 멋지다. 알았다. 조심해서 올라와라. 선생님이 마지막이다. 비닐장갑 덕분에 아이들과 선생님은 모두 무사히 낭떠러지 위로 올라올 수 있었어요. 와, 비닐장갑한테서 빛이 나. 꽃 별님 같아. 고마워, 비닐장갑아. 아이들과 선생님이 비닐장갑을 칭찬했어요. 장갑 친구들과 선생님은 비닐장갑을 따라 산을 내려왔어요. 비닐장갑 몸에서 나온 빛이 어두운 산길을 환히 비춰주었거든요. 얇디얇은 비닐이라 얕보지 마라. 비닐장갑은 용감해. 비닐장갑은 씩씩해. 아이들의 노랫소리가 별빛처럼 멀리 멀리 퍼져 나갔어요. 아, 재밌었네요. 인자김만 재밌었던 거 아니죠? <laughs> 네, 반짝반짝 비닐장갑 용기를 내서 친구들과 선생님을 구했네요. 자, 오늘도 즐겁게 행복하게 좋은 밤 되세요. 인자김이었습니다.